자, 구 장 일 절에 보니까 예수님이 길을 가시다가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 만났어요. 이 절에 보니까 그 사람을 보고 제자들이 이야기했어요. 자, 요한복음 구 장 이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이까? 자기니이까? 그의 부모이니이까?
자, 거기 제자들이 동그라미 쳐보세요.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물어봤어요. 예수님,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이까? 자기의 죄 때문입니까? 그의 부모의 죄 때문입니까? 라고 얘기했어요. 제자는 소위 믿음 좋은 사람들 아닐까요? 소위 신앙이 좋은 사람들 아니에요? 소위 예수님을 따라다니기 위해서 자신의 직업을 버리고 자신의 자존심과 자신의 고집을 버린 사람들 아니에요? 그러면 꽤 믿음이 좋은 사람들이잖아요? 믿음이 좋은 사람들이 날 때부터 한 번도 보지 못한 맹인을 만났어요. 그러면 만약에 내가 믿음이 좋은 사람이라면 이 사람이 누구의 죄 때문에 이런 일이 생겼어요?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이 사람 너무 불쌍해요. 예수님, 이 사람 너무 가여워요. 이 사람 한 번도 본 적이 없대요. 한 번도 눈을 뜬 적이 없대요. 예수님, 이 사람 불쌍해서 어떡해요? 여러분, 이게 믿음 아닐까요? 이게 신앙 아닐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영적으로 겉멋이 들면은요, 자꾸만 정죄해요. 영적으로 교만해지면은요, 자꾸만 저 사람이 저런 일을 당한 원인을 분석하고 원인을 생각하고 를 파악해요. 잘 들으세요. 남이 힘든 일을 당하고 남이 아픈 일을 당하고 남이 어려운 일을 당하면 정죄하지 마세요. 비난하지 마세요. 판단하지 마세요. 비판하지 마세요. 기도해 주세요. 도와주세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지만 내가 병에 들었어요. 내가 어려운 일을 만났어요. 내가 힘든 일을 만났어요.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일을 만났어요. 그때는 내 죄 때문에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나 점검해야 돼요. 여러분, 그래서 내 죄가 기억나고 내 죄가 생각나거든 집에 가서 회개해야지, 나중에 회개해야지 라고 생각하지 말고 오늘 지금 이 순간에 회개하면 하나님은 오늘 지금 이 순간에 용서해 주실 뿐만 아니라 나에게 있는 모든 재앙과 아픔과 곤고함과 고난이 내가 회개하는 순간에 떠나갈 줄 믿습니다.
아멘.
나면서부터 맹인된 사람을 예수님이 보셨어요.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셨냐? 구 장 삼 절.
요한복음 구 장 삼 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자, 거기 언더라인 치세요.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아니, 어떻게 이렇게 다를 수 있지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나면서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고 누구의 죄 때문에 저 사람 저렇게 됐나요? 근데 예수님은 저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우리 믿는 사람 아멘 합시다.
아멘.
여러분, 우리 주변에 누가 힘든 일을 만났어요. 그럼 이렇게 얘기해 주세요. 우리 주변에 누가 너무 가슴 아픈 일, 너무 속상한 일, 너무 억울한 일, 너무 곤란한 일, 너무 곤고한 일을 만났어요. 그러면 딴소리 하지 말고 그 사람한테 요한복음 구 장 삼 절을 하는 거예요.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게 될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게 될 겁니다. 그 일을 통하여, 그 어려움을 통하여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게 될 겁니다.
아멘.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에요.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아파해요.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울고 있어요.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저 어두운 곳에서 힘들어하고 낙심해하고 있어요. 여러분, 지금 너무 힘이 있고 너무 어려운 일이 있고 어찌할 바 모르겠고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르겠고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는 사람이 오늘 단 한 사람이라도 있다면 오늘 제 말을 목사의 말로 받지 말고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으세요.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실 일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것이 오늘 하나님이 우리한테 주는 응답이에요.
아멘.